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이공이사 파리올림픽이 끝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파리올림픽을 통해서 본인의 주가를 끌어올린 떡상한 선수들이 있는데요. 자, 이 다섯 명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는 데빈 부커입니다. 자, 데빈 부커는 엔비에이에서도 어, 이제 베테랑이 됐고 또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음, 아주 정상급 기량을 과시 중이지만, 저는 뭐 데빈 부커가 이번 올림픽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바꾼 부분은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요. 자, 물론 데빈 부커가 상대 선수와 으르렁거리고 굉장히 좀 신경질적이고 약간은 또 좀 히스테리를 부리는 듯한, 예, 그런 모습이 있긴 하지만 어, 플로어 위에서의 그런 경기력들은 늘 좋았었거든요. 자, 하지만 저는 어, 데빈 부커의 이름을 꼽은 이유는 부커가 감독이 원하는 대로 혹은 뭐 그 팀이 원하는 대로 시스템이 원하는 대로 언제든 카멜레온처럼 바뀔 수 있다는 걸 이번에 절실하게 느꼈어요. 자, 그래서 그런지 뭐 스티브 커 감독이 예, 숨은 엠브이피로 데빈 부커를 꼽기도 했었죠. 자, 이제는 피닉스 선즈를 뭐 우승으로 이끌 차례이긴 합니다만 어, 이번 올림픽 평균 기록부터 살펴보면 여섯 경기 이십이 분 십일 점 칠 득점, 삼 점 삼 어시스트, 이 점 칠 리바운드, 그리고 삼 점, 삼 점 팔 개 던져서 이 점 이 개를 넣었고요. 팀 내 출전 시간 사 위, 그리고 올림픽 최고의 쓰리 앤 디로 활약을 했습니다. 자, 피닉스 선즈가 어, 계속해서 뭐 우승 도전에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비시아 구단주가 미친 듯이 돈을 쓰고 있고 또 케빈 듀란트가 여전히 정상급 기량이라는 점, 그리고 사치세를 두려워하지 않는 구단이 이번 오프시즌에도 굉장히 뭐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 로이스 오닐과는 또 연장 계약을 맺기도 했고, 아, 물론 뭐 유서프 너키치가 지키는 인사이드가 약하긴 합니다만 데빈 부커 그리고 브래들리 빌, 케빈 듀란트가 트레이닝 캠프서부터 호흡을 맞추고 또 함께 맞이하는 시즌이고, 무엇보다 감독이 마이크 부덴홀저로 바뀌었기 때문에 저는 데빈 부커가 또 부덴홀저라는 새로운 감독이 새로운 인물이 원하는 그런 역할을 얼마나 잘 해낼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수는 게르손 야부셀레입니다. 예, 프랑스 출신의 아주 훌륭한, 예, 그런 이 빅 맨 자원인데요. 아, 이번 대회를 통해서 가장 떡상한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물론 뭐 기록 자체가 십사 득점에 삼 점 삼 리바운드, 어시스트 한 개라면 그렇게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올림픽이라는 무대에서 그것도 미국 같은 강호들, 또 뭐 캐나다도 만났었고 이 여섯 경기에서 평균 십사 득점을 높은 효율로 기록했다는 것 자체가 야부셀레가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보스턴 셀틱스 시절을 생각한다면.
자, 그리고, 어, 야부셀레는 큰 경기에 강했습니다. 팔 강, 사 강 토너먼트에서 팀 내 최다 득점자였고요. 그리고 결승에서도 웸반야마 다음으로 많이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어, 엔비에이에 충분히 또 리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야부셀러의 목표도 엔비에이로 복귀하는 거라고 하죠. 현재 뭐 레알 마드리드에서 충분히 많은 돈을 받고 또 많은 뭐 사랑을 받으면서 뛰고 있지만 아직까지 천구백구십오 년생이고 또 선수라면, 어, 내가 농구 선수라면 어, 엔비에이에 머물고 싶은 마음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 NBA 스카우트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팀 내에서 출전 시간 삼 위였고 토너먼트 세 경기 내리 십 플러스 득점, 큰 경기에도 강한 면모를 보여줬기 때문에 야부셀레의 또 NBA 리턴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또 하나의 선수, 세르비아의 캡틴 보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뭐 NBA 팬들이라면 이 선수를 모르는 팬들이 없죠. 워낙 뭐, 어, 애틀란타에서 또 견고한 활약을 펼쳤고, 뭐 그 전에 새크라멘토 킹스에서도, 어, 활약을 했습니다만, 어, 트레이 영의 또 백코트 파트너로도 아주 훌륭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이번 프랑스 올림픽에서도, 어, 미국전 이십 득점을 비롯해서 대회 내내 뭐 꾸준한 활약 펼쳤습니다. 동메달 주역으로 활약을 했었는데 특히 미국전에서 카멜로 앤서니를 연상케 하는 이 세레머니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르브론 제임스와도 뭐 살짝 또 설전을 벌이기도 했었는데 그만큼 투쟁심, 경쟁심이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키치와 더불어서 세르비아 대표팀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는 거죠. 자, 아, 이제는 디존테 머레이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울 차례입니다. 머레이가, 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로 떠났기 때문에, 예, 트레이 영과 또 보그다노비치의 조합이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아, 올림픽에서는 여섯 경기 무려 십팔 점 삼 득점을 넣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예, 그런 득점력을 과시했죠. 그리고 어시스트 삼 점 팔 개, 리바운드 네 개, 삼 점 성공률이 무려 사십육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팀 내 삼 점 성공률 일 위였고 미국을 상대로 뭐, 어, 요키치와 더불어서 가장 호전적으로 싸운 선수가 바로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였습니다. 아, 보그다노비치도 나이가 이제 서른 살이 넘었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떡상하고 뭐 주가를 높이고 뭐 이런 칭호가 어울리지 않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또 애틀란타 호크스가, 어, 현재 트레이 영, 그 다음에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위주로 백코트를 짤 수밖에 없잖아요. 어, 왜냐하면 머레이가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파리 올림픽에서 선보인 그런 선전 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간다면 애틀란타의 성적도 충분히, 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또 애틀란타는 뭐 자카리 리사셰나 또 혹은 뭐 제일런 존슨, 자, 이런 영건들이 많죠. 예, 디안드레 헌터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기 때문에 보그다노비치의 역할이 또 어느 때보다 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 선수는 조시 기디입니다. 아, 조시 기디 같은 경우에는 이 호주 대표팀의 새로운 에이스로 거듭났죠. 자, 물론 패티 밀스의 활약이 여전히 뛰어났지만 뭐 조 잉글스 또 뭐 매튜 델라베도바 이런 선수들은 굉장히 노쇠했습니다. 이제 백코트에 다이슨 데니얼스와 조시 기디 같은 이런 영건들이 이제는 성장을 해야 되죠. 패티 밀스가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에 출전할 가능성은 높지 않아요. 그때는 뭐 나이가 마흔 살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기디의 활약이 어떨까? 또 때마침 기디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에서 시카고 불스로 뭐 쫓기듯이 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불스 팬들이 또 관심을 갖고 지켜봤습니다. 자, 그런데 볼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조시 기디는 문제가 없었어요. 진짜 no problem이었습니다. 예, 공을 들고 조시 기디가 플레이하는데 익숙하지 off the ball 움직임이나 혹은 뭐 catch and shoot, spot-up 슛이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건 볼 소유 시간이에요. usage 퍼센트가 높아야 되는 선수야. 근데 오케이씨에서는 뭐 셰일 길저스 알렉산더, 그 다음에 제일런 윌리엄스가 들어오면서 직격탄을 맞았죠. 그러면서 결국 시카고 불스로 갔는데, 어, 새팀 시카고 불스가 어, 굉장히 기대를 걸만한 활약이었습니다. 자, 올림픽 평균 네 경기에서 이십구 점 사 분, 십칠 점 오 득점, 어시스트 여섯 개, 리바운드 칠 점 팔 개, 무엇보다 약점으로 일컬어졌던 삼 점이 이 점 삼 개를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넣었어요. 자, 물론 피바의 삼 점이 엔비에이보다 짧긴 합니다만 충분히 본인의 perimeter 공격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록이었고, 지금 이 스탯 라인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에서 이 년차 때 기록했던 그 숫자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때는 공을 많이 들고 있었거든요. 자, 그리고 시카고 불스가 조시 기디를 새 시즌 새로운 팀의 주전 포인트 가드로 이미 낙점을 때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시 기디가 올림픽에서 선보였던 자신감을 갖고 그대로 시카고 불스의 검빨 유니폼을 입는다면 저는 충분히 그 자신감을 잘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프란츠 바그너입니다. 자, 프란츠 바그너도 이번 여름에 rookie max 계약을 맺었죠. 자, 황금세대 독일의 공격 엔진이었어요. 물론 데니 슈로더도 있죠. 예, 근데 슈로더 혼자서는 독일의 예, 최근 상승세를 잇지는 못합니다. 예, 물론 백코트 파트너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 프란츠 바그너는 빅 윙의 정석이에요. 키가 뭐 이 미터를 훌쩍 넘기는데 가드처럼 드리블하고 드리블 돌파하고 또 안되면 외곽슛하고 또 코너에 박혀서 삼 점을 쏘고 정말 다재다능한 그런 활약을 펼쳤습니다. 어, 이제는 뭐 엔비에이로 돌아간다면 역시나 올랜도 매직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야겠죠. 대부분 집토끼를 잡았고 그 다음에 켄타비어스 칼드웰 포프라는 우승 디엔에이가 있는 서로 다른 두 개 팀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이제는 올랜도 매직이 일 라운드 플레이오프 진출이 목표가 아니라 이 라운드를 넘어서 컨퍼런스 결승까지도 내다봐야겠죠. 그 중심에는 당연히 파울로 반케로와 프란츠 바그너가 있습니다. 자, 올림픽 기록을 살펴보면 여섯 경기 평균 삼십이 분이나 뛰었습니다. 득점은 십팔 점 오 득점, 보그다노비치보다도 영 점 이 점이 더 높았어요. 그리고 이 점 오 어시스트, 오 점 팔 리바운드. 그리고 프란츠 바그너는 키가 큰 빅 윙인데 자유투도 잘 넣습니다.
자유투를 사 점 이 개씩 얻어내서 팔십팔 퍼센트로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팀 내 출전 시간 및 득점 일 위. 어딜 가도 에이스 역할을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다음 시즌 아, 파울로 반케로와 함께 아주 훌륭한 어, twin big wing의 활약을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 뭐 많은 선수들이 떡상했지만 어, 이미지가 또 바뀌었고, 혹은 또 새로운 감독 밑에서 더 활약이 기대되는 데빈 부커 같은 선수도 있고, 또 내가 식스맨으로 뛰다가 주전으로 올라서게 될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의 애틀란타에서의 활약도 기대가 됩니다. 야부셀레가 과연 엔비에이로 돌아올 것인지, 또 조시 기디가 어, 새로운 팀, 새 술은 새 부대에서 어, 조시 기디가 이 올림픽의 상승세를 딛고 시카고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도 궁금하고요. 바그너, 에, 파울로 반케로와 함께 비슷한 속도로 경력과 어, 또 실력 상승을 쌓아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요 다섯 명 여러분께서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